입을 맞추니 그녀의 떨림이 전해졌다. 이거는 지우고 한번 봐야지. <laughs> 존잘의 삶이란. <laughs> 아, 존잘의 삶이란 이런 것이었다. 살며시 등을 안아주니 그녀의 몸이 유독 연약하게 느껴졌다. 계속 떠들고 방황하는 그녀의 마음이 이제서야 천천히 나에게 의지해오는 것 같았다.
선배, 고마워요.
내가 고마워. 늦은 밤 잔디밭에서 우리 둘만이 남아 계속 입을 맞추었다. 서로의 온기를 확인하듯이 서로의 불안을 채워주려는 듯이 그렇게 쭉 서로를 확인한다. 그대가 여기에 있기에 나도 여기에 계속 머무른다.